죽기 전에 마그다는 황실 경비대가 레아를 붙잡았다는 말을 남겼어. 놈들은 벨리알을 섬기는 뱀 악마요. 카심 전초기지에서 정체를 드러냈지.
분명 놈들이 황제를 인질로 잡고 있습니다. 힘이 점점 강해지는 레아를 벨리알이 어떻게 이용할지 생각만 해도 오싹해집니다. 레아를 구하려면 황제를 황실 경비대의 손아귀에서 빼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강철 늑대단의 아시아라가 황제를 만나게 해줄 수 있어. 내가 부탁하겠소.
언니! 트리스트럼에서 왔다면서요? 우리 가족도 거기서 왔어요. 거긴 이상하게 나쁜 일이 많이 생겨요. 그렇죠?
타미우스, 자네인가? 어떻게 된 일인가?
망할 도둑 나부랭이들! 잠든 틈에 와서 날 잡아 누르고는 옷과 보석을 떼어갔네.
저런 세상.
라반 대장, 이곳 상황은 아주 처참하기 짝이 없습니다. 빨리 이 사람들을 도와야 합니다.
아시아라, 황제와 내 친구가 큰 위험에 처해 있어. 황궁에 들어가야 하오.
카심 전초기지와 알카루누스에서 큰일을 하셨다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라반 대장, 이분이 경계지에서 발생한 학살에 대해 중요한 정보를 갖고 계십니다. 당장 황제 폐하를 아련해야 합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반겨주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들여보내라.
갑시다. 황궁까지 안내하겠습니다.
날 찾아오다니 배짱도 좋구나. 경비대에게 듣기로는 알카르누스에서 양민을 학살한 것이 너라고 하던데.
그런 거짓말은 믿지 마시오. 알카르누스 일은 벨리알을 섬기는 마그다와 마녀단의 소행이오.
네가 정말 죄가 없다면 핫소에 숨어 돌아다니는 그 여자는 뭐지? 그 여자를 데려와라! 이건 놔! 나는 폭력이 싫다. 경비병, 이 문제는 알아서 처리하도록.
도와주실 줄 알았어요.
경비병이 더 몰려오기 전에 갑시다.
도망치십시오. 제가 엄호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일단 하수도로 내려가요. 이유는 가서 설명할게요. 악마들이 길을 막고 있어요. 저기 악마를 소환하는 장치를 파괴해야 해요. 여기서 하수도로 내려가는 길이 있을 텐데 여기가 하수도로 통해요. 어머니를 찾았어요. 살아계셨어요. 그런데 여기 아래 어딘가에서 황실 경비대한테 잡혀 계세요.
함께 찾아봅시다.
다 해치웠군요. 그들 말이 거짓이 아니었어요. 어머니가 살아계시다니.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언제나요.
저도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조심하시오. 고인에게 닿는 거니까.
쓰러뜨리기가 쉽지 않겠군요.
어머니가 여기 계실 거예요.
타원 영혼석에 대해 물어라. 호라드림이 대악마를 가둘 때 쓴 영혼석 세 개는 안다. 이 영혼석은 뭐냐?
네 주인 벨리알이 벌벌 떨 만한 물건이지.
어머니를 놔줘!
잡아라!
레아, 내 딸. 절 알아보시겠어요?
딸아, 항상 널 지켜보았지만 늘 나를 따라다니는 위험 때문에 가까이 갈 엄두를 못 냈다. 이곳은 위험하니 움직입시다.